반갑습니다. 주식대박 보좌관의 이 프로입니다. 화이팅! 이번 영상은 시가총액 상위, 시가총액 큰 종목들의 역사에서 찾아보는 투자 포인트를 제가 준비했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데 얼마나 많은 분들이 보실지 모르겠지만 한번 제가 준비한 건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어, 차트를 보시는 것도 중요한데 제 말씀만 잘 들어보셔도 음미하시면서 예, 개인적으로 정리해서 투자에 잘 요긴하게 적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첫 번째 자료는요, 예, 빨간색 테두리 맨 위에 있는 요 자료입니다. 한번 봐볼게요. 점선은 에스앤피 오백에서 시가총액 일, 이, 삼, 사, 오 다섯 개 기업이 차지하는 비중입니다. 보세요. 최근에 얼마죠? 점선 왼쪽으로 보시면 아, 에스앤피 오백에서 시가총액 일, 이, 삼, 사, 오 그 다섯 개 합친 기업의 시가총액이 차지하는 비중은 한 이십 퍼센트가 조금 넘는구나. 그래서 이천 년도에 이천 년도 아이티 버블이 있었을 때 시가총액 일, 이, 삼, 사, 오 다섯 개의 합친 비중은 한 십육 퍼센트를 좀 넘겼었지만 아이티 버블 때, 버블 때보다 더 커진 비중을 차지하고 있구나. 에스앤피 오백에서. 그쵸? 네. 그런데, 그런데 한국은 지금 코스피에서 시가총액 일, 이, 삼, 사, 오 다섯 개가 차지하는 비중이 삼십일 점 이 퍼센트입니다. 이거를 보면 어? 에스앤피 오백은 이십 퍼센트 조금 넘는데 우리나라는 아, 시가총액 차지하는 요 다섯 개가 차지하는 비중이 에스앤피 오백에 비해서 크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, 그쵸? 그런데 중요한 거는 국내 코스피에서 이천 년도 아이티 버블이 있었을 때 시가총액 일, 이, 삼, 사, 오가 차지하는 비중은 무려 얼마였다? 사십팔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.
다르죠? 에스앤피 오백은 아이티, 이천 년도 아이티 버블보다 지금 시가총액 큰 종목들, 이 다섯 개 종목이 차지하는 비중이 커졌어요. 약 십육에서 한 이십이 퍼센트로. 근데 국내는 오히려 작아졌죠. 물론 그 당시에 막 에스케이텔레콤부터 해서 막 엄청 났었죠. 제가 이천일 년도에 주식을 시작했었으니까. 이거 비교해보면은, 아, 국내는 시가총액 일, 이, 삼, 사, 오가 크긴 크지만, 아, 아이티 버블 때보다는 비중이 작구나. 요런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이 자료를 통해서는, 어? 그러면 에스앤피 오백도 아이티 버블보다 비중이 더 큰데 우리나라도 좀 비중이 뭐 미국만큼은 아니더라도 이천 년도 아이티 버블 때만큼 뭐 시가총액의 반 정도 차지하는 수준까지는 아니더라도 이게 좀 더 커져야 되는 게 아닌가? 이런 생각을 첫 번째 자료에서 할 수가 있고, 두 번째 자료는 뭐냐면 <clears throat> 두 번째 자료는요, 시가총액 일 위 종목의 코스피 시가총액 비중입니다. 이천 년도 전에는 한국전력이 시가총액 일 위였고요. 뭐 그전에는 뭐 은행, 뭐 유공기업들, 그리고 이천 년도서부터는 노란색인 삼성전자가 줄곧 시가총액 일 위를 차지했는데, 딱 보면 뭐죠? 어? 지금의 시가총액 차지하는 비중이 이천사 년 비중 수준과 비슷하구나. 그러면은 이 두 번째 자료를 통해서는 뭐죠? 앞으로 삼성전자 비중이 이천사 년도는 넘어섰어요, 이미. 그쵸? 그래서 삼성전자는 이미 글로벌 트렌드인 사 차 산업과도 계속 맞물려 있고 앞으로 계속 성장할 거고, 그러면은 시가총액 일 위 비중이 지금 이천사 년을 넘어섰는데 앞으로 여기서 더 커질지 아니면 커지더라도 커지는 속도가 크진 않, 않을지, 그쵸? 그래서 삼성전자가 시가총액 차지하는 비중도 굉장히 어쩌면 재미있게, 어쩌면 예의주시하면서 관심있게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. 줄어들진 않겠죠. 그쵸? 네. 시가총액 요것도 중요하고요. 세 번째 자료는 뭐냐면 시가총액 위에서 두 번째 자료 시가총액 일 위 비중을 살펴봤죠. 세 번째 자료는 시가총액 이 위에서 사 위까지 종목의 코스피 시가총액 비중을 살펴보고 있습니다. 과거에는요, 이쪽 비중, 시가총액 이, 삼, 사 위 종목의 시가총액 비중이 이때는 뭐 통신주의 시대였으니까요, 그쵸? 무려 얼마? 삼십이 점 팔 퍼센트까지 상승했었습니다. 근데 꾸준히 하락하다가 최근에는 시가총액 비중이 이제 십 퍼센트를 넘어섰다. 잠시 후에 종목들도 살펴볼 텐데, 그러면 세 번째 자료에서는 뭐냐? 첫 번째 자료를 통해서는 뭐라고 말씀드렸죠? 어? 시가, 에스앤피 오백에 비해서 우리나라가 지금 시가총 일, 이, 삼, 사, 오 비중이 좀 작네. 절대적인 수치는 크지, 크지만 이천 년도 아이티 버블보다는 좀 작아요. 그러면은 이쪽 기업들이 시총 일, 이, 삼, 사, 오 비중이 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좀 커질 수 있을 것으로 봐야 되겠다. 이런 것을 개인적으로 추정해 볼 수가 있는데, 시가총액 일 위인 삼성전자는, 제가 지금 결-, 결론을 내고 있는 거예요. 시가총액 삼성 일 위인 삼성전자는 이천사 년 비중 이십 점 오 퍼센트를 넘어섰는데, 넘어섰는데 세 번째 자료를 보면 시가총액 이, 삼, 사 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십 퍼센트를 이제 막 넘어섰어요. 그러면은 앞으로 뭐죠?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 방송을 들으면서도 개인적으로 어? 이런 거 아닌가? 이런 생각도 지금 해보시, 해보는 분들도 계실 텐데, 결론은 그거예요. 시가총액 일 위 종목의 일 위 종목인 삼성전자가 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더 커질지, 아니면 시가총액 일, 이, 삼, 사, 오 중에서 삼성전자를 뺀 이, 삼, 사, 오 종목이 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늘어나긴 늘어날 텐데, 그렇게 추정을 해볼 수 있는데 삼성전자보다 시가총액 이, 삼, 사, 오 이쪽 종목군들의 시가총액이 차지하는 비중이 커지는 속도가 더 커질지 고민이 필요한데, 어떻게 생각하세요? 개인적으로 두 번째 자료와 세 번째 자료를 봤을 때 어떻게 생각하세요? 저는 개인적으로는 같이 증가하겠지만 커지는 속도는, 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늘어나는 속도는 삼성전자보다는 그 밑에 있는 종목들의 속도가 더 커지는 게 아닌가, 그런 생각을 이 자료를 준비하면서 좀 해봤는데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세요?
제 생각과 비슷하시나요? 한번 볼게요. 지금 코스피 시가총액 일, 이, 삼, 사, 오 종목들이 어떻죠? 삼성전자, 하이닉스, 바이오로직스, NAVER, 셀트리온입니다. 시가총액이 삼백오십 조부터, 물론 여기에는 우선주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코스피 시가총액은 현재 천오백 조가 좀 안 되고요. 아무튼 하이닉스가 육십이 조, 삼성바이오로직스 오십삼 조, NAVER 사십일 조, 셀트리온 삼십구 조인데 여길 보면은 이쪽 종목군들의 시가총액 비중, 시-, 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커질 것으로 봐요. 근데 삼성전자가 커지는 속도가 빠를지 아니면 그 나머지 종목들이 커지는 속도가 비중이 커질지의 문제라고 볼 수가 있는데, 개인적으로는 후자가 아닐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. 물론 이게 시간이 일 년 지나고 삼 년, 오 년 지나고 십 년이 지나면서는 엎치락 뒤치락 할 수도 있을 수도 있지만 지금 시점에서 봤을 때는 그 나머지 종목들의 좀 속도가 좀 빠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, 이렇게 생각을 한다고 하면 여기 있는 종목들이 워낙 대표적이기 때문에 예, 뭐 관련된 또 여기에 속한 업종의 종목군들로도 관심이 필요하다는 거고, 그리고 시장이 어느 순간을 지나면 이게 일 년 후일지 이 년 후일지 오 년 후일지 모르겠지만 이천 년도에 아이티 버블 때만큼은 아닐지라도 어느 때가 오면 야, 저기 시가총액 상위 종목만 상승하고 중소형 종목들은 아주 죽네 죽어. 와, 너무 비교가 되는데 이런 순간이 올 수도 있다. 그런 개연성도 좀 염두를 하시면 좋겠다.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 그래서 음, 제가 지금 준비한 영상은 요 정도로 좀 마치려고는 하는데, 지금 방송을 보시면서 뭐 한 번 보시는 분, 두 번 보시는 분, 이미 아시는 분들도 계실 수는 있겠지만 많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지금 삼성증권의 에이치티에스를 띄워서 영상을 찍곤 있지만, 음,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각자 사용하시는 에이치티에스가 있을 거예요. 그래서, 어, 그동안 관심이 없으셨다면 시가총액 이렇게 차지하는 이런 화면을 어, 가끔이라도 좀 보시면서 시장 대응하려고 하신다면 음, 많은 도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어떠셨나요? 네. 도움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알림 설정에서 흔들거리는 종목을 선택하시면 방송 업로드 후에 거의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